돌아온 우리의 로블록스 타임. 오늘 것은 무엇? 자, 우리 친구들 일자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아니 왜 여기 일자로 돼 있느냐? 바로 자, 네, 이 블루 카펫 호버보드 한번 성능 테스트 해보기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자, 여기 친구들 전부 다 호버보드, 그리고 그 발로 달린 친구가 한 명씩 있는데요. 자, 일단 여기 있는 친구들이 갖고 있는 호버보드 뭐 있냐. 자, 여기 있는 기본 보드, 그리고 VIP 보드도 있고요. 자, 여기 또 산타 호버보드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각 전부 다 별 2개인 상황에서, 아, 우리 산타는 별 1개구나. 뭐 아무튼. 자, 아무튼 별 1개, 별 2개 섞인 상황에서 과연 이 블루 호버보드 얼마나 선전할 수 있을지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할까요? 경주 시작하겠습니다. 심판님, 카운트다운. 야, 이거는 막 빨간 호버보드 빨라나? 3, 2, 1! Let's go! 오, 야, 좀 늦게 시작했어요. 하지만 역시나 이 블루 호버보드 바로 치고 나갑니다. 오, 야, 근데 저거 왜 이렇게 빨라? 어? 야, VIP 왜 이렇게 빨라? 잠시만. 아, 뭐야. 아니, 속도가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야, 이게 더 빨라! 아니야, 이게 더 거리를 벌리는 것 같아요. 뭐야? 잠시만. 아니, 블루야, 힘내봐. 아, 왜 속도가 똑같은 것 같아? <laughs> 아니, 분명 레드가 더 빨랐는데? 어? 뭐지? 아니, 이 녀석 왜 이렇게 느려? 아, 레드가 왜 더 빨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잠시만요. 어? 오라라? 내가 생각한 그림이 아닌데? 아니, 어째서? 아, 지금 거의 막 5등 한 것 같은데? 어째서 블루 호버보드 이렇게 느린 거야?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아니, 레드 카펫 분명히 빠르거든? 해봤잖아, 지난번에. 그치? 아니, 뭐야? 3, 2, 1, 가자! 자, 이번에 내가 빨라요. 자, 레드 카펫은 확실히 빠릅니다. 확실히 빠를 거야. 어? 자, 지금 뒤에 VIP가 바싹 쫓아오고 있는데요? 아니, 빠른 거 아니야? 야, 이거, 아니, 분명히 지난번에 빨랐는데? 아니, 뭐야, 이거. 패치된 거야? 아니, 뭐야! 이거 패치된 거 같은데요? 아, 지난번에 분명히 빨랐다고! 레드 카펫이 압도적으로 빨랐는데 어째서 이 녀석들과 차이를 벌리지 못하는 것이냐? 이럴 수가. 아이, 나 또 그, 순위권 안 되겠는데? 어? 다 따라잡혀서 어떡해. 자, 그래도 3등 달성. 아니, 분명히 지난번에 빨랐는데. 아니, 뭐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 역시 별 두 개는 같은 별 두 개다.